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다인이비인후과 전문병원 환자안전관리 전담부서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QI newsletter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QI newsletter에서 뉴스레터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큐아이가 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큐아이는요, 약간 의학용어나 비슷한 건데요. 어, Quality Improvement의 약자라서 질 향상이라는 단어인데, 병원에서는 환자 안전 관리 전담 부서에서 사용하는 그런 용어입니다. 그래서 어떤 병원은 뭐 큐아이팀, 큐아이실, 피아이실, 피아이팀, 큐피에스실, 큐피에스팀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사용을 하는데, 저희 병원은 다인이비인후과 전문병원 큐아이실, 요게 공식 명칭이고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발행을 하는 뉴스레터 이름이 QI newsletter입니다. 어, 지금부터 여러분 QI newsletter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, QI newsletter는 어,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각종 환자 안전 교육과 그리고 환자 안전 모니터링, 그리고 의료 간호의 서비스의 질 향상 작업 등 어, 다양한 어, 여러분 소식지를 한 달에 한 번씩 뉴스레터 형식으로 전달을 하고자 어, 병원장님 최종 어, 허가를 받고요. 엘리베이터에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인이비인후과 전문병원을 찾으셔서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시면 이제 중앙에서 보이는 어, 엘리베이터 그 정면으로 QI newsletter가 있을 거고요. 어, 거기에서 이번 달의 소식은 어떤 것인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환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구나, 여러분들도 함께 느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다인이비인후과 전문병원을 찾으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하는 다인이비인후과 전문병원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